Face down 상태에서요, 예, 하지를 갖다가 시술자 방향으로 뺍니다. 그 다음에 상지를 갖다가 외회전을 시켜서 시술자 두부에 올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흉곽 전체, 전체가 이렇게 라운딩이 되면서 늑간 사이가 벌어지게 됐어요. 마찬가지로 전거근도 여기서 이완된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더 라운딩을 시킵니다. 자, 옆으로 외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이쪽에 이제 상부 쪽으로 포커스를 맞췄다고 하면 이번에는 하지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상부 쪽으로 스트레칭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락을 채우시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전거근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굉장히 큰 근육이에요. 예, 그래서 이 근육마다 이 위에 동작과 밑에 동작이 다릅니다. 예, 상지를 잡고 스트레칭을 하면 하부 쪽 섬유가 늘어나고요. 다리를 잡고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상부 섬유에 더 많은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거근은 palpate 하기, palpate 되기가 굉장히 힘든 근육입니다. 스트레칭이 가장 좋은 에, 그 수기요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